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루비입니다. 오늘 볼 것은 단짝 솔로 탈출 게임입니다. 이게 솔로들을 위한 게임인데요. 어, 잠깐만요.
지금 갔다 오길 잘했어. 돌아왔지만 계속 불안하거든. 왜? 뭐가 마음에 안 들어?
아,
잘 됐다. 음식 맛있게 하는 식당을 알거든. 이쪽으로 가면 돼.
생각해보니까 왜, 왜 멤버들이 다 여잔 것 같지?
있잖아. 다시 우회전.
뭐 그래도 남자 한 명, 나를 제외한 남자 한 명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네.
앞에 주차해. 어머, 다 왔어.
이게
칭찬 고마워, 징징아.
오, 이천, 뭐야, 난다.
데이트할 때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.
고래가 난다.
상대방과 대화할 때 꼭 알아야 될 건 상대를 즐겁게 해줘야 한다는 거야.
이거 뭐야,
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?
막,
그쵸? 좋아. 잘했는데 사적인 얘기를 하는 게 더 효과가 있어.
막치.
상대의 일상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도 좋아. 여자가 승질을 했을 수도 있고 애완 달팽이가 문제를 일으켰을 수도 있어. 데이트할 때 입을 옷 고르다가 지각할 뻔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, 데이숍에서 팁을 안 줬다는 얘기를 할 수도 있다고.
주문하신 식사 나왔습니다.
아, 배고파 죽겠네.
음,
진짜로 먹으면 안 돼. 플라스틱이야.
식사할 때 에티켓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야.
이게 많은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.
징징아, 좀 줄래?
<laughs>
나 손님.
어, 네, 감사해요.
근데 징징아, 네 맞은편에 앉아있는 아름다운 숙녀분은 누구니? 저분이 나한테 자꾸 눈빛을 보내고 있걸랑.
그, 그래도 어?
끼어들면 어떡해? 스폰지밥이랑 나는 지금 데이트를 연습하는 중이란 말이야.
야, 그래도 몇 명은 지-, 지우긴 해야 되, 되, 되겠다.
우리 집이니까 자주 오지. 이제 우리 그만하자.
남자애들은 안 지우고
어차피 오 분 후면 오징자가 집에 도착할 텐데.
여, 여자분들 몇 명만 지워요.
징징아, 잠깐! 아직도 연습할게. 아, 데이트할 때 지켜야 할 원칙을 알려줄게. 징징아, 잠깐! 아직 네가 배워야 할 게.
됐다. 그래도 남자분들은, 남자분들은 이제 내 친구들인데 그래도 지울 순 없지.
방금 말했지만 데이트할 때 지켜야 할 원칙을 더 알려주려고.
한 명, 두 명, 세 명,
못해. 그리고 그냥 날 내버려둬.
네 명,
징징아. 징징아 부르는 소리도 듣기 싫어. 난 너무너무 화가 나서 못 참겠어.
다, 아,
너 때문에 귀중한 시간을 낭비했다. 어, 징징.
네 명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.
이름도 부르지 마. 보지도 마. 그리고 내 생각도 하지 마. 왜냐하면 너랑 나랑은
친구도 아무것도 아니니까. 앞으로도 영원히 아니고.
뭐야?
음, 애프터 신청은 안 한다는 얘기네.
제가 조금 돈 좀 썼어요.
어, 지켜보고 있었나요?
아, 네, 다 봤어요.
그렇다면 나를 아주 심술궂은 야만인으로 보시겠군요. 오징자 씨가 예상했던 거와는 정반대 인물인 거지요.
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
에?
멍청한 바보를 혹독하게 혼내줄 줄 아는 사람, 전 아주 멋지다고 생각해요.
응?
식사하러 가요.
스펀지밥, 내가 아주 멋진데.
아, 좋은 시간 보내. 스펀지밥, 너의 임무는 끝났어.
아직 안 끝났어. 나랑 같이 재밌는 영화 보면서 팝콘 먹기로 했잖니.
아무도 막, 막 이게 아무도 말 안 하면
고백해.
그냥 막, 막치를 하는 거야. 막, 막치나.
냠.
어떡해.
징징아! 아니, 무슨 일 있어요?
당연히 무슨 일이 있지. 네가 일을 안 한다는 거.
친,
네가 일을 안 하면 난 돈을 못 벌게 되는 거고, 그럼 너는 결국 직장에서 쫓겨나게 되지.
친구,
그게 뭐 어떤데요? 어, 나쁜 거예요? 어, 좋은 거예요?
친구고.
농담하는 거 아니야. 빨리 손님들 주문이나 받으란 말이다.
약간의 제가
주문이요? 손님이 없는데요.
손님이 없네. 그래도 일 안 하는데 월급을 줄 수는 없어. 무슨 일이든지 걸레질도 하고 바닥을 쓸든지 창문 닦고 주방 설거지라도 하란 말이다.
스펀지밥이 다 하고 있잖아요.
유리창에 먼지가 있네. 사장님, 제가 닦을게요.
어, 에,
이제 됐다. 접시에 담겨놓은 거 다 풀었나?
얘가 바로 내가 원하는 바람직한 직원상이야. 항상 바쁘잖아.
저도 바빴어요. 사장님이 깨우기 전까지는 낮잠 자느라 바빴다고요.
알았다. 어디 네 마음대로 해봐. 네가 일을 찾아서 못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가 직접 일을 시켜주마.
제가요 이걸 다 얻어야 되는데.
음. 잘 들어. 벽에 빛이 반짝반짝 날 때까지 빡빡 문지르도록 해.
다 했어요.
자,
그래, 아주 참 잘했구나. 아, 내가 징징이한테 뭔가 일을 시켜야 되거든.
음, 어, 연통 청소도 해야 되긴 해요.
아주 좋은 생각이야. 징징아, 지금부터 연통 청소를.
제가 다 했어요.
잘했어. 공기가 깨끗해진 것 같은데 별로 고맙진 않다.
에, 그런 말이다. 테이블 밑에 붙어있는 지저분한 껌을 말끔하게 다 떼내도록 해.
오, 저보고 남이 씹다가 버린 더러운 껌을 손으로 떼어내라고요. 그렇게 비위생적인 일은 못해요.
장갑 끼고 하면 안 더러워.
테이블 밑에 붙었던 껌 뚱이한테 줘도 돼요?
집길이에 관한 일은 스폰지밥이 다 알아서 하고 있으니 징징이 너한테는 일반적인 직무 이외의 일을 시켜야겠다. 가령 내 구두를 닦아놓는다든지.
죄송해요. 구두약이 없어요.
제가 닦을게요.
내 보트 청소해. 넌 내 말 잘 들어. 내가 어떻게든 아이디어를 짜내서 일을 시킬 테니까 각오해.
무슨 일을 시키시든 그건 사장님 마음인데요. 전 무조건 안 해요.
<laughs> 안 한다고? 좋아. 네가 계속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면 더 이상은 너에 대해서 책임 못 지겠다.
대체 무슨 책임을 못 지겠다는 건데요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 가게에 거대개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야.
어, 거대 개가 나타나요?
그래, 니들도 거대개가 얼마나 무서운지 얘기는 들어봤지? 길고 하얀 털이 머리에 잔뜩 나 있고 단단한 식스팩 복근에다가 이빨이 아주 크고 뾰족하지. 거대개는 동굴 속에서 살다 특별한 때만 동굴 밖으로 나오는데 직장에서 일 안 하고 게으른 사람 냄새가 나면 그 길로 쫓아온대.
응? 응? 뭐야?
거대개는 냄새에 아주 민감하거든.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게으른 사람 냄새도 기막히게 잘 맡는다는 거야.
전 걱정 안 해도 되죠? 왜냐면 전 언제나 열심히 일하잖아요.
그렇긴 하지만 너도 안전할 수는 없어. 게으른 징징이가 항상 네 옆에 있잖니. 징징이 잡아먹으러 왔다가 너도 먹히지.
징징이와 전 형제처럼 친한데?
웃기네.
거대개가 나타나서 게으른 널 잡아먹을 수도 있다는 거 너 안 믿지? <laughs> 마음대로 해봐. 니들 내 말 잘 들어. 손님도 없어서 잠깐 외출하고 올 테니까 내가 올 때까지 여기 빨래 깨끗이 다 해라. 알았지? 빨래 안 해놓으면
거대 개가 와서 우릴 잡아먹을 수도 있는 거죠?
그래.
나 나갔다 온다.
그러시던지.
징징아, 뭐 하는 거야? 어, 네 몸에서 게으른 냄새가 나.
혹시 여기서 냄새나는 거 아니니?
거대 개가 네 냄새를 맡게 되면 알잖아. 잡아먹혀.
어, 헛소리 그만해 스폰지밥. 거대개 얘기는 집게 사장님이 다 꾸며낸 얘기야.
안 바꾸지.
진짜가 아니라고.
엄마가 받지 빨리.
징징아, 집게 사장님은 거짓말을 하실 분이 아니야.
가, 엄마가
네가 굳이 믿고 싶다면 믿는 건 네 자유인데 그걸 나한테까지 믿으라고 강요하진 마. 사장 팬티나 빨도록 해.
알았어, 징징아. 열심히 일해야 거대개가 안 오지.
뭐, 뭔 소리 나한테 하는 말 아니겠지.
바로 그때 우연의 일치가 일어난다.
동생이 오타가 났대. 바로 그때 우연의 일치가 일어난다. <laughs> 카라멜.
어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누구지?